그 순간을 잘 이용하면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굉장히 신기한 점을 많이 발견할 수 있는데 그 중 하나가 바로 정치에 관한 이야기다. 대학교 때 뭣 모르고 모임에 나가 정치 얘기 한번 했다가 한 후배와 얼굴 붉히며 한바탕 한 적이 있는데 아마 그때부터 정치에 대해 관심을 좀 갖기 시작했던 것 같다. 도대체 정치가 뭐길래 사람들은 좌파니 우파니 하면서 편갈라서 싸움을 할까? 나는 솔직히 나 살아가기에도 바빠 죽겠는데 굳이 편갈라가지고 내가 맞고 네가 틀렸다 해가면서 싸우는 이유가 무엇인지 정말 진심으로 궁금해졌다. 그래서 조금 찾아봤는데 가장 그럴듯하면서도 간단하게 좌파와 우파를 나눌 수 있는 질문을 하나 찾을 수 있었다. 당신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안정적이라 생각하는가? 아니면 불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가? 우리가 사는 세계가 안정적이라 생각한다면 우파일 가능성이 높고 불안정적이라 생각한다면 좌파일 가능성이 높다. 한마디로 세상에 불만이 있는 사람과 세상에 불만이 그다지 많지 않은 사람 간의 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물론 이것도 논란거리가 될 수도 있다. 따라서 이건 뭐 그냥 정답이 없는 어떻게 보면 병신 같은 질문일 뿐이다. 그래서 정치 이야기는 어딜 가더라도 그냥 안 하는 게 가장 좋다. 아무리 친하다고 하더라도 굳이 상대방에게 내 정치색을 밝힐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해봤자 서로 감정만 상하고 서로 다툴 일밖에 안 생기더라. 데일 카네기 할아버지가 인간관계론에서 말해주기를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바꾸는 일은 굉장히 어렵고 상대방에게 내 생각을 억지로 주입하고자 하면 어떤 방식으로든 역효과가 나게 되어 있다고 한다. 정말 그런 것 같다. 그래서 그냥 사람마다 생각은 다를 수 있다라고 인정만 해주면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옆에서 정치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 같다면 그냥 지그시 미소를 지어주면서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를 해주는 척 고개를 끄덕이기만 하면 된다. 그렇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상대방과 내가 같은 생각, 같은 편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다 보면 어느 순간 상대방은 경계를 없애고 신이 나서 나에게 속에 담고 있던 많은 이야기를 해주게 된다. 그 순간을 잘 이용하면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이다. 끝!